장소부사 there도 공부하셨고 장소부사 here도 공부하셨는데 오늘은 장소부사 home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첫 번째 문장은 이겁니다. We're home. 이것도 앞 시간 그리고 또 앞, 앞 시간에서 배웠던 내용과 상황과 관련이 있습니다. 가족이 여행을 가는데 여행 가는 리조트 장소에 왜 아직 도착 안 해? 왜 빨리 안 가라고 아이들이 칭얼거릴 때 Are we there yet? 이렇게 묻는다고 했죠. 그래서 We are almost there, we are almost there 하다가 We here we are. 우리는 여기 도착했어 라고 말한다고 했죠. 자, 그런데 거기 갔다가 이제 집에 오고 있는 거야. 돌아오는 길이 똑같이 멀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또 칭얼댑니다. 아직 우리 집에 도착 안 한 거야? Are we home yet? Are we there 자리에, there 자리에 home을 집어넣어서 Are we home yet? Are we home yet? 하니까 아빠는 또 뭐라고 대답해야겠어요? We are almost there. There 자리에 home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We are almost home. We are almost home. 집에 거의 다 왔어. 집에 거의 다 왔어. 이러다가 마침내 집에 도착할 때 Here we are 해도 되지만 또 다른 표현으로는 We're home. We're home. 우리 집에 왔다. 와, 집이다. We're home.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겁니다. 재밌죠? 어쨌든 주어는 we, 동사는 are 해서 일형식 문장이고 home은 부사입니다. Home이 부사로 쓰인다는 것은 아주 쉬운 사실인데요. 여러분이 익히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go home을 생각하면 home이 부사다라는 말 뜻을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 겁니다. 집 go to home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왜 그렇겠어요? Home이란 단어가 집이라는 명사적인 뜻이 아니고 으로라는 뜻이 이 안에 녹아 있기 때문에 부사라는 겁니다. Go to home이 안 된다는 겁니다. Go home이라는 겁니다. Home은 명사로서의 뜻은 집, 명사로서의 뜻은 집, 가정이지만 부사로서의 뜻은 집에 집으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됐고요. 자, 우리가 도착했다. 다음 두 번째 문장은 두 번째 문장은 I'm home. 밖에 출근했다가 돌아오는 아빠가 I'm home. 나 집에 왔어. 학교 갔다가 돌아오는 아이들이 I'm home. 엄마가 시장 갔다가 돌아오면서 혹은 회사 갔다가 돌아오면서 I'm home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나 집에 왔어. 나 집에 있어와 나 집에 왔어는 영어로 다릅니다. 나 집에 왔어. 나 왔어. 영어로 뭐라고요? I'm home. 나 집에 있어. I'm at home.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친구가 전화를 했습니다. 너 집이니? 어디니? Where are you? Are you at home? 이렇게 묻습니다. Are you at home? 너 집에 있니? 그러면 I'm at home. 이게 답이 되지요. 그런데 어, 친구랑 어디 갔다가 아차차 나 집에 중요한 물건 빠뜨리고 왔어. 금방 갔다 올게. 집에 금방 갔다 올게 하면서 집으로 갔어요. 근데 이 친구가 소식이 없는 거야. 집에 도착했는지 안 도착했는지 궁금하죠? 기다리고 있는 친구가. 그래서 전화하면 Are you home yet? 이렇게 묻습니다. 마치 아까 뒷좌석의 아이들이 Are we home yet? 한 것처럼 Are you home yet? 너 집에 도착했니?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 나 집에 도착했어 하면 I'm home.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I'm home. 나 집에 왔어. 나 왔어. 도착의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stay home. 이거는 at를 집어넣어도 되고 안 집어넣어도 되는, 집에 있어라. 그냥 너 집에 도착했다고 그러면 딴 데 나가지 말고 집에 그대로 있어라. 왜냐하면 내가 I'll be there. 내가 갈 거니까 너 집에 그대로 있어. Stay at home 해도 되고 stay home 해도 됩니다. 자, 재미있는 부사 home에 대해서 문장 세 개를 공부해 보면서 앞쪽 상황들을 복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었습니다. 이제 문법 포인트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 문장 모두에서 home이 뭘로 쓰였죠? 부사로 쓰였습니다. 정적인 의미일 때는 at home, at home 이렇게 쓰면 되고요. 집에서. 동적인 의미일 때는 home으로 부사로 그냥 쓰면 됩니다. Go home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We are home, 우리는 집에 왔어. 어디 갔다가 도착할 때 그냥 home을 쓴다는 거죠. 나 왔어, I'm home. 집에 있어, stay home, stay at home. 그래서 모두 일형식 문장이 됩니다. 장소부사 there, 장소부사 here를 살펴보다가 어떤 단어가 평생 동안 영원히 부사로만 쓰이라는 법은 없다. 동일한 단어가 어떨 때는 명사로 쓰이고 어떨 때는 부사로 쓰일 수 있다라는 예를 들어드리기 위해서 아주 재미있는 부사 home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